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2022년에 오픈 AI에서 챗GPT 생성형 AI 모델을 공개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이끌었잖아요. 그런데 또 얼마 전에는 중국 기업에서 딥시크라고 하는 새로운 중국의 AI 모델을 발표를 하면서 또 다른 시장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향에 따라서 AI 투자와 관련된 전략이 다소 바뀌어야 하는 그런 부분을 감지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키움투자자산운용의 이은용 책임님께 한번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의 딥시크가 이제 모델 중에 R1이라는 걸 이제 발표를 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서는 한때 제2의 스푸트니크 쇼크다라는 말까지 돌았어요.
<laughs>
이 스푸트니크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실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 1950년대 후반부터 뭐 미국이랑 러시아 이런 열강들이 이제 우주항공, 뭐 미사일 발사 이런 관련된 분야에서 경쟁을 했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때는 이제 미국이 모든 걸 다 압도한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소련이 미국보다 먼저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그 이름이 스푸트니크인데요. 그것을 먼저 발사를 했고, 그로 인해서 미국이 가장 앞선다고 생각을 했으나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돼서 충격을 받았죠. 물론 이 스푸트니크 쇼크는요, 미국이 이제 1969년 이때 이제 아폴로 11호를 발사를 해서 최초의 유인 우주선을 이제 달에 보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스푸트니크 쇼크는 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죠. 이 AI 관련해서도요, 미국이 유일하다, 그리고 미국의 기술력이 가장 앞선다, 이렇게 다들 생각을 오랫동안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미국에 있는 기업들의 높은 비용이 수반되는 고성능 AI 반도체가 최강인 것으로 여겨져 왔지만요, 중국이 이제 이보다 더 저렴한 돈을 들여서 딥시크라는 R1 모델을 이렇게 내놓은 거죠. 비용도 저렴하고 성능도 괜찮은 거죠. 그것이 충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물론 미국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딥시크가 이제 R1을 발표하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인공지능 인프라에 4년에 걸쳐서 5천억 달러, 한화로 하면 718조 원 정도 되는 돈을 쏟아붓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AI에 관련해서 미국과 중국의 경쟁이 격화되고, 그 미국과 중국 말고도 여러 나라들, 여러 기업들이 이 경쟁 구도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AI 분야는 향후 몇 년 동안 투자자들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을 것이고, 또 이제 특히 시장 초기부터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의 AI 관련 대표 종목들에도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좀 지속적으로 가져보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딥시크 때문에 사실 미국 기업들이 많은 충격을 받았던 것이 사실인데, 뭐 그 이후로 보안 문제도 발생을 하고 그 비용이 과소평가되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사실 그 내용은 조금 차치를 하고요.
네. 네.
확실한 것은 이러한 딥시크 때문에 미국에서 AI 투자와 관련된 비용이 많이 이제 자극을 받았다. 비용과 관련된 문제들이 자극을 받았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어떠한 변화의 움직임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현재 시점에서 미국의 AI 기술 그리고 value chain과 관련된 기술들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AI value chain은요, 사실 뭐 굉장히 폭넓게 구성이 되긴 합니다만 크게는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반도체, 데이터 센터, 그리고 클라우드 공급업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 AI 발전 단계를 봤을 때 이제 AI 시대 1막은 AI 관련된 인프라가 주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GPU, HBM, 데이터 센터와 같이 좀 더 하드웨어 쪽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고요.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에 대량으로 이제 투자도 하고, 또 AI 모델들이 초창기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을 하고 추론을 하는데, 그 모델들이 점차 진화를 하면서 1막의 흐름을 지속하고 또 강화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지난해 말부터는 이제 AI 시대 2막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배경으로는요, AI가 이제 학습하는 걸 넘어서서 추론하는 게 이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론에 대한 수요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요. 또한 오픈 AI와 같은 훌륭한 그런 추론 모델들이 등장을 했고, 여기에 더해서 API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API라는 거는요, 소프트웨어 간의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인터페이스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개발자가 특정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직접 만들지 않더라도 다른 서비스의 기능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도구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앱 개발자가 앱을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API를 활용을 해서 결제 시스템을 직접 만들지 않더라도 결제가 가능하게 하는 이런 것을 보면 API를 활용하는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이 API 가격이 하락을 하니까 AI 서비스 개발 비용도 절감이 되고 AI 서비스에 대한 확산, 도입도 점점 가속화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제 이 기업들 간의 경쟁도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서 서비스 시장도 같이 동반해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AI 시대의 2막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기서는 서비스, 소프트웨어 분야가 부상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AI 소프트웨어, 그리고 사이버 보안 등이 여기에 해당하고요. 따라서 2025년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실 때는 지속적으로 핫한 그 AI 분야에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반도체, 데이터 센터 등 AI 인프라 관련 주식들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면서 AI 소프트웨어 서비스 분야에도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들을 예로 들자면 엔비디아, 팔란티어가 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미국의 AI 산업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을 했는지 그 단계를 1단계와 2단계에 걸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1단계는 주로 인프라와 관련된 GPU 인프라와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엔비디아가 될 수 있겠죠.
네네.
그런 업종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2단계로는 주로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산업 이 분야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기업으로 아마 한 번쯤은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셨을 팔란티어, 이러한 기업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 우선 엔비디아부터 한번 말씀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엔비디아가 정말 작년에 미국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문제는 올해는 어떨 것인가? 네, 이에 대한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엔비디아는 뭐 딱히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이미 많은 분들이 너무나 잘 접해 보셨을 것 같고요. AI 산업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AI 반도체 대장주입니다. AI 생태계 확대로부터 구조적인 수혜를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우선 이 엔비디아의 핵심 제품, 뭐 다들 아시겠지만 GPU이죠. 이 고성능 GPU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 투자는 계속되고 있고요. 여기에 AI 모델의 추론 능력이 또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하게 GPU, 고성능 GPU의 수요가 당연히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AI 모델의 성능은 학습 데이터, AI 모델의 매개 변수, 그리고 컴퓨팅 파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뭐 컴퓨팅 파워는 뭐 쉽게 말씀드리면 컴퓨터의 성능, 그러니까 사용되는 시간과 리소스에 견주어서 컴퓨터의 시스템이 수행하는 사용자한테 유용한 작업의 양을 뜻하는 거고요. 이 학습 데이터 측면에서 또 보면요, 기존에는 텍스트 중심의 데이터였다면 이제는 점점 이미지 그리고 동영상 등으로 학습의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효율적으로 학습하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또 추론을 잘 하려면 당연히 컴퓨터의 성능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는 고성능 AI 반도체의 수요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요. 두 번째로는 엔비디아가 AI 관련된 사업의 분야를 점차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뭐 헬스케어 분야에 관련돼서 뭐 클라라, 자율주행 및 운전자를 지원하는 제공하는 플랫폼인 드라이브, 뭐 스마트 인프라 관련해서 메트로폴리스 등 세부적인 사용처별로 이 AI 플랫폼을 특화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GPU, 네트워킹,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AI 구동을 위한 모든 분야의 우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AI 관련 사업의 확장을 위해서는 AI 반도체와 AI 데이터 센터가 매우 중요하고요. 여러 가지 AI 모델을 서비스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최신의 AI 반도체가 탑재된 AI 데이터 센터를 얼만큼의 규모로 확보할 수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AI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도 역시 엔비디아는 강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제가 언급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이 AI 패권 전쟁에 본격적으로 참전하겠다라는 의지를 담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또한 엔비디아에는 굉장히 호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글로벌 패권 전쟁 속에서 기술 경쟁의 중심에는 AI가 자리를 잡았고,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오픈 AI 그리고 소프트뱅크, 오라클 세 개의 회사의 합작사를 만들어서 AI 인프라 구축에 5천억 달러를 쓰겠다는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막대한 투자를 진행을 하는 건데, 여기서 엔비디아는 또 파트너사로 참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혜를 당연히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엔비디아가 이제 AI에 관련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것이 사실이지만 앞으로 산업이 더 발달하면 할수록 엔비디아에 더 주목을 해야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주셨는데요. 그러면은 2단계라고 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 그 중에서도 팔란티어 업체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AI 시대 초창기에는 인프라, 반도체, 하드웨어 분야가 시장을 주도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2막에는 이 초반의 인프라, 하드웨어 산업 사이클은 계속 지속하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AI 소프트웨어 분야 사이클이 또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팔란티어, 세일즈포스, 어도비, 오라클 등의 기업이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군사적, 국가적 목적의 AI 활용이 활발해지는 국면에는요, AI 소프트웨어주 중에서도 AI 방산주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고요. 팔란티어는 AI 기반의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업체로 지난해 하반기부터 AI 소프트웨어 분야의 주도 종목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팔란티어는 미국 정부 그리고 군사기관의 수요가 있어서 되게 경쟁력이 있는데요. 팔란티어는 2008년에 정부 및 국방기관용 정보 수집 및 데이터 분석 플랫폼인 고담을 출시를 하면서 미국 내에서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 고담이라고 하면 군인, 스파이, 경찰 등 여기서 수집한 지문, 금융기록, 각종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을 해서 사람이 발견할 수 없는 숨겨진 연결고리와 테러리스트 등의 네트워크를 규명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CIA, FBI 등 기밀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매출을 창출을 하고 있고요. 기밀 정보를 다루는 그런 비즈니스 특성상 진입 장벽이 높아서 다른 기업들이 넘볼 수 없는 어떤 해자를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그 팔란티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주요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인 고담. 근데 이 고담을 주로 정부기관이나 이제 군사적인 목적으로 미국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 알려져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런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는 이런 정부기관만 사용을 하는 것이냐, 민간 기업에 대한 수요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팔란티어는 민간 기업에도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상장을 한 이후에 이 고담을 일반 기업 대상으로 이제 개량한 파운드리라는 서비스를 배포를 했고요. SaaS, 그러니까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 제공 모델 인프라인 아폴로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현재는 그래서 정부향 매출 그리고 민간 기업 매출이 거의 5대5까지 따라온 상황입니다. 팔란티어는 AI 소프트웨어 테마와 방산 테마에 모두 걸쳐져 있어서 AI 방산주로 불리기도 합니다. 기업들의 AI 서비스 도입 수요가 커지는 가운데 트럼프의 그 국가적 군사적 목적으로 AI 활용이 활발해지고 있어서 민간, 정부향 양날개 모두 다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란티어는 지난 2월 3일 작년 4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전년 대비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기도 했고요. 올해 실적 전망치 역시 당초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AI 투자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존의 전통적인 AI 강자인 엔비디아와 그리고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소프트웨어의 AI 강자 팔란티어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두 가지 기업에 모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상품이 바로 키움투자자산운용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를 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채권에 같이 투자를 하는 그런 상품이라고 들었는데요. 이 상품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키움투자자산운용에서 2월 11일 채권 혼합형 상품 2종을 출시를 했습니다. 바로 키움 엔비디아 미국 30년 국채 혼합 액티브 헤지형, 키움 팔란티어 미국 30년 국채 혼합 액티브 헤지. <laughs> 상품 이름이 좀 깁니다. 요 두 가지고요. AI 분야의 대장격인 엔비디아와 AI 소프트웨어 분야의 강자인 팔란티어에 미국 초장기 국채 30년 국채를 섞어서 투자를 하는 상품입니다. AI 산업의 성장성에 투자를 하면서 미국 금리 인하의 수혜도 함께 노려볼 수 있는 상품입니다. 키움 팔란티어 미국 30년 국채 혼합 액티브 헤지형의 비교 지수는 팔란티어 지수의 주가와 미국 30년 국채의 가격을 3대 7로 반영을 하는 블룸버그 Blended Palantir and US Long Treasury Bond Index라는 이름이 기네요. 예, 그 지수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100만 원을 투자를 하신다면 30만 원은 팔란티어에, 70만 원은 미국 30년 국채에 투자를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ETF는 active ETF로요. 비교 지수와의 상관관계를 0.7 이상으로 유지하면서 비교 지수보다 더 높은 성과를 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따라서 투자자께서는 투자 자산의 30%는 팔란티어에, 70%는 미국 국채 30년 국채에 투자를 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기대를 하는 동시에 그 이상의 투자 성과를 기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포트폴리오를 보면 이 ETF는 팔란티어 주식의 약 25%를 담고 있고 미국 30년 국채 및 TLT ETF 있죠? 제일 유명한 그 ETF에도 투자를 하고 국내 통안채 등에도 나머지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ETF는 active ETF이기 때문에 실제 포트폴리오는 비교지수 구성이랑 좀 다를 수도 있고요. 비교지수 대비해서 좀 추적 오차가 높이 발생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키움 엔비디아 미국 30년 국채 혼합 액티브 헤지형 상품도 구조와 내용은 팔란티어 상품과 동일합니다.
네, 그러니까 두 상품 모두 채권 혼합형 상품이니까 미국 30년 국채에도 투자를 하고 또 개별 기업에도 투자를 하는 그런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 금리 인하와 관계에서 채권 투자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금리 인하의 방향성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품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측면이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장기 투자에 투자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일단 투자를 하실 때 자산 배분 측면에 있어서 채권을 포함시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30년 만기로 발행된 미국 30년 국채는 미국 장기채의 대명사이지요. 채권은 만기가 길수록 금리에 대한 가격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장기채는 금리 인하 국면에 있어서 큰 가격 상승의 효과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도래를 했기 때문에 미국 장기채에 대한 투자 역시 유례없이 증가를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처럼 미국이 이제 견조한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속도가 조절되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트럼프 정책에 대한 어떤 변동성의 우려가 굉장히 커서 시장 금리가 좀 튀어오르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 봤을 때는 현 시점에 미국 장기채 신규 진입에 대한 부담은 좀 덜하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금리가 올랐으니 이제 그만큼 가격 매력은 상승을 했겠죠. 실제 최근에 증권사나 은행들의 리테일 현장에서는 그 미국 장기채 매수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금리 인하 속도는 향후 미국의 경제 지표에 따라서 결정이 되긴 하겠지만 방향은 인하 쪽이 맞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낮은 금리, 그리고 약달러를 선호하는 트럼프가 금리를 인하하는 것에 대한 압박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트럼프 정부의 관세, 감세, 이민 정책 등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되게 불확실하긴 하니까요. 향후 경제 동향을 주시를 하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은 있으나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한다. 네, 이런 의견을 주신 걸로 들리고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상품의 강점 또는 특징, 이게 뭐가 있을까요?
이 상품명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상품은 환헤지형 상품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이 높은 수준으로 환율 하락 시 환차손을 걱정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키움 엔비디아 그리고 팔란티어 미국 30년 국채혼합 액티브 헤지형 이 상품은요, 환헤지를 하고 있으니까 원달러 환율의 변동이 ETF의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걸 최소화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또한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 없이 금리 인하를 지금 앞두고 있으니까 현 시기에는 적절한 투자 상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이 상품은 ISA 계좌에서는 제한 없이 투자가 가능하시고 또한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100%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퇴직연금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내 월급으로 일을 해서 그거의 일부를 가지고 이제 퇴직연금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분들, 특히 그 중에서 좀 적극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이 자산을 좀 증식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상품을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퇴직연금으로 펀드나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요. 투자를 하시다 보면 항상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비위험 자산, 그러니까 안정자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30% 비중을 무엇으로 채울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실 겁니다. 현행 규정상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형 또는 주식혼합형에 투자할 수 있는 비중은 최대 70%거든요. 그리고 적립금의 나머지 이제 30%, 최소 30%는 비위험 자산, 그러니까 채권형 또는 채권 혼합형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출시를 한 이 두 채권 혼합형 ETF를 활용을 하시면 이 30% 범위 안에서도 주식을 높은 비중으로 담으실 수 있고요. 퇴직연금 적립금 100%를 이 ETF에 투자하시는 것도 물론 가능하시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연금자산 증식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성장주와 미국 30년 국채 모두 이제 높은 변동성이 예상이 되는 자산이니까요. 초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음을 당부드린 바입니다.
네, 특히 퇴직연금 계좌에서 안정자산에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서 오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AI 관련된 기업, 어느 기업에 특정을 해서 주목을 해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키움투자자산운용 이은용 책임과 함께 알아봤고요. 그리고 또 그와 관련돼서 투자하실 수 있는 ETF 상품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